그렇게 열심히 들고 와. 왜 다 감사합니다 거려. 어딨냐?
나.
거의 다.
아예 안
야, 어마어마하게 해놨네. 좋은데? 오늘아 고생했다.
그러게 오느라 고생했다.
에릭 클랩튼, change the world. 아, 아름답네.
음, 달달하니 맛있다. 오, 완전 파인애플. 이거를 찍어.
음,
얘, 이 통통함을.
통통함에.
보여?
어, 먹방이요?
음.
내일 아침에도 사진 찍어야지. 마켓. 여기도 저 나무가 있네. 테슬라 로봇 뭐야? 이게 나중에 파나 이거? 와, 여기 되게 좋다.
너무 많이 본 거 아니니?
비디오인데? <laughs>
인정. 가자. 아, 허리 아파. 어? 어?
바다, 바다를 찍어주세요, 바다를.
괜찮아? 어? 대답 좀 해봐.
응.
더 못 들어가? 하와이는 행루지야지. 혹시 <laughs>
그럼 반대로 내가 내려갈게. 이러면 되나?
오, 뒤 조심해, 뒤 조심. 오. 야, 음. 드디어. 아, 돈가스 집을. <laughs> 이렇게. 빡빡하네. <laughs> 이렇게.
안 깔려, 잘.
아이, 끝.